안녕하세요, 경입니다. 오늘은 캘거리 스탬피드 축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제 유월 이십팔일에 캘거리에 도착을 했고, 이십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칠 일, 딱 일주일 뒤에 캘거리 최대 축제인 스탬피드가 열렸어요. 스탬피드의 경우에는 이제 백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진 축제라고 하는데요. 옛날에 이제 카우보이를 기반으로 해서 뭐 그렇게 만들어진 축제를 알고 있어요. 저는 자세하게 모르기 때문에 자세한 검색은 인터넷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그런데 이제 그 축제, 역사가 깊은 축제인데 그 축제가 올해는 아무래도 사태가 좀 안 좋다 보니 좀 이제 전면 폐지라고 해야 되나? 이제 행사가 중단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운 좋게 캘거리 도착하자마자 얼마 안 돼가지고 스탬피드 축제를 볼 수 있었습니다. 캘거리 스탬피드 축제의 경우에는 약 십 일 정도 축제가 진행이 되는데요. 제가 있었던 기간에는 칠월 오일 금, 목요일인가? 금요일인가? 부터 해서 십 일 동안 해서 진행을 했어요. 어, 스탬피드 축제가 이제 입장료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이십 불 정도 가까이 하는 걸로 아는데, 축제 기간 전체적으로 이제 자유롭게 입장 가능한 티켓을 구매를 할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이제 무료 입장이 가능한 날짜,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들을 노리면은 자유롭게 입장이 가능해요. 우선 캘거리 스탬피드 축제는 첫날에 이제 일곱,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두 시간 정도 퍼레이드가 진행이 되고요. 그 퍼레이드가 진행된 뒤로부터 본격적으로 축제가 개막이 된다고 보면 되세요. 저는 이제 퍼레이드 구경을 가긴 했는데 날씨가 흐리고 하다 보니까 조금 보는 것이 이제 제, 그렇게 재밌지는 않더라고요. 어, 만약에 이제 날씨가 좋거나 아니면 퍼레이드 같은 것에 관심이 많다면은 봐-, 보셔도 되-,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제 취향은 아니었기 때문에 만약에 꼭 다시 가서 보게 된다면은 이제 퍼레이드 끝물쯤이나 아니면은 시작할 때 잠시 보는 정도면 만족을 할 것 같아요.
퍼레이드가 끝나면은 열한 시부터 해서 이제 캘거리 스탬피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 첫날은 저 같은 경우에는 두 시간 반 동안 무료 입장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무료 입장 기간을 통해서 시-, 그 안으로 들어갔고 이렇게 둘러봤는데, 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날이 흐리다 보니까 조금 흥미가 떨어지더라고요. 제 컨디션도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었어가지고 저희는 이제 들어가서 한 두 시간, 아니 한 시간 정도 이제 그냥 가볍게 둘러보고 뭐 간단하게 먹고 이러고 나왔었는데요. 물론 돈 주고 들어갔다면은 절대 그러지 않겠죠. 그리고, 어, 일단 첫날에는 두 시간 반 정도 무료 입장 시간이 있고, 제가 갔던 데 기준, 제가 있었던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이제 이틀 뒤인 칠월 칠일에는 패밀리 데이라고 해서 이제 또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두 시간 정도 무료 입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날 또 이제 따로 들어가가지고 친구들 그 모여 인터넷 카페를 통해서 모인 사람들이랑 같이 이제 놀이기구 타고 즐겼었고요. 이날이 제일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 스탬피드 안에서. 그리고 또 이틀 뒤인 칠월 구일에는 맥도날드 데이라고 해가지고 어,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인가 똑같이? 아무튼 그 시간 내에는 입장하면은 이 불만 내면은 입장할 수 있도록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날도 아침에 잠시 들어와가지고 잠시 구경하고 이렇게 나올 때 되면 이쪽에 도장을 찍어줘요. 이쪽이나 뭐 어디 원하는 곳에. 그래서 잠시 구경을 하고 나온 다음에 저녁 시간 다시 들어가가지고 놀이기구 타고 즐겼어요. 그렇게 되고 또 이틀 뒤는 이제 어린 키즈 데이 해가지고 어린이들이 동반하는 경우에는 무료 입장 가능 이렇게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해당이 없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캘거리 스탬피드도 이미 삼 일 정도 갔기 때문에 충분히 즐겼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고요. 스탬피드 입장료도 따로 있지만 스탬피드 안에 들어가서도 당연히 모든 것이 다 돈이에요. <clears throat> 놀이기구 타는 것부터 해가지고 뭐 음식들까지 다 돈인데, 우리나라도 놀이동산 가면은 물가가 조금 더 높듯이 이제 캘거리 스탬피드 역시 내부에 들어가면 조금 더 물가가 높은 걸 볼 수 있어요. 놀이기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종이로 된 티켓을 주는데요. 종이 티켓을 그 놀이기구마다 이제 티켓을 몇 장 소요되는지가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 티켓을 내고 탑승을 하면 되는 거고, 조금 아날로그 같은 시스템이기도 해요. 어, 저는 이 티켓을 한번 잃어버릴 뻔했는데 뒤에 있는 분이 주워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외에도, 어, 매일 한 시인가는 로데오 경기를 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이브닝 쇼를 하기 때문에 이런 쇼에, 쇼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쇼는 따로 보지 않았었고요. 이브닝 쇼 때는 또 불꽃, 불꽃을 터뜨려주기 때문에, 어, 쇼는 따로 보지 않았지만 캘거리 스탬피드 마지막 날에는 이제 그 이별 언덕 말고 스탬피드 뒤쪽에 있는 언덕이 있거든요. 그 언덕에 올라가가지고 따로 이제 불꽃만 따로 보기는 했었어요.
이외에도 이제 뭐 안에 들어가면은 술이 마실 수 있는 부분, 부분도 있고, 스탬피드 전체적, 스탬피드 역에서 이제 뭐 다양한 축제가 일어나지만 그 역을 전체적으로 다 쓸 만큼 큰 규모의 축제이기 때문에 꼭 한번 기회가 된다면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보통은 이제 칠월 초부터 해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여름 캘거리 여행을 하기, 하신다면은 같이 노려보면은 더 좋을 것 같죠. 요게 이제 캘거리 지역에 큰 부흥이 될 수 있는 이제 관광 사업의 일종이기 때문에 큰 영향을 끼치는데, 올해는 아무래도 취소가 되다 보니까 캘거리에도 조금 영향이 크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운 좋게도 다 즐기고 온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즐거운 캘거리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Five. Who's got five hundred now? Five now, six hundred now, seven, seven hundred, what do you seven hundred out of it anywhere, seven hundred out of it now, eight hundred, eight hundred, nine hundred now, what do you nine hundred out of it now, nine, one thousand, thousand dollars. Who's got?
우와. 잠깐만. <laughs> 와, 두근. 두근. 엄마. <laughs> 오.
생각보다 뭔가 높은데?
오, 오, 무서워! 밑에 봐봐! 떨어지면 사망!
이런 안전도로.
오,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와, 나
와, 잠깐만!
안전하게! 와, 나 무서워!
와!
어, 어,
와! 어.
그냥 반절 탔나요? 어, 떨어질 것 같아.
어, 나 지금 나 빠질 것 같은데 좀 있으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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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 이 수동적인 시스템.
Oh, there's the Bull Ballet when they're right in sync. Oh, darling. It's three, two, one, go. Yeah, that's right. Come on, fella. Oh, six seconds.
막 캘거리 타워도 보인다. 스탬피드 마지막 날.
They shut it down. Yeah, nobody's there.
Racing, the animal activists are going to go to town.
Oh yeah, they're all over the place.
Climate change and animal activists.
하자.
That's the beginning of the end.
이제 하자.
이제 할 때가 됐어.
할 때가 됐어.
They've always been there. I think there's like two or three that died this year.
Three.
Yeah.
삐까번쩍하다 뭐가.
Yeah, they would have been alive, right?
근데 왜 안 해?
<laughs> If they didn't race.
<laughs> 저거 말고. <laughs>
That chuck wagon one was pretty crazy.
한껏 어그로를 끄는 중.
I just heard about that the other day.
오 분이었어.
아, 삼십오 분에 터지는 중.
I get another one again.
와.
I should have gone for that one.
여기 진짜 명당이야.
와.
Crazy party. Nelson, by the way.
Oh, Susan.
Susan.
Nice to meet you.
야, 높이까지 올라가네.
안 잡히는데?
들어오잖아.
와. 와.
오, 오, 나 난시라서 저거 보기 힘들어요. <laughs> 너무 번쩍거려.
웃기지 마, 손 흔들려.
아,
<laughs> 와.
소리 한번 살벌하다 이거.
와.
What the hell you parked on the road? That's what I did.
아, 여기까지 화약 냄새 나는 것 같아. 아닌가?
날씨도. 왜냐면 연기가 퍼지고 있기 때문에. 와.
They have that on the English Bay. English Bay? Where?
와, 스마일이다.
와. 아, 귀여워.
귀여워.
There's marijuana plant.
대박. 어, 끝났나 보다.
와.
와, 삼 분 동안 하네.
어! 안 끝났어.
안 끝났잖아.
우와. 우와, 예쁘다.
아이폰 쓰레기를 안 잡혀.
끝인가?
진짜 끝났다.
아마도 끝.
끝났다. 아마도 끝.
사진 찍어준대.